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하트하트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음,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폴드, 예, 다음 주에 나오는, 예, 애플 아이폰의 시-, 아, 그 애플의 아이폰 십삼 꺾을 수 있을까? 요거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 좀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하고 지금 삼성전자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억 칠천육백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개발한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요 이야기도 시간이 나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오늘 지금 개장을 했는데요. 음, 보시면 지금 한 이백 원? 뭐 그 정도? 예, 그 정도 지금 빠지고 아주 약보합 정도인데, 물론 제가 이 방송이 또 나가고 뭐 점심때 오후 넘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어, 상당히 뭐 제가 생각할 때 튼실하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마이크론 차트를 보시면 마이크론이 지금 어, 간밤에 한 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거든요. 일 점 팔육 퍼센트. 그 저는 어, 시초가에서 좀 빠지고 좀 밀리지 않을까 하고 살짝 걱정을 했어요. 걱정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 삼성전자는 아주 튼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 해외 한국 쪽 이티에프 쪽에 자금이 좀 들어오는가, 들어오는가, 들어오는가 봐요. 좀 들어온다고 이야기도 좀 있는데, 이게 보면, 보시면은 지금 거의 외국계 자금이 팔월 달까지, 예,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빠져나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 구월 달에는 어쨌든 들어오는 기조로 갈 확률이 높다, 그렇게 생각하고 크게, 크게 빠지지는 않는다고 보고요. 하반기로 갈수록 어쨌든 외국계 자금이 들어오면서, 어, 삼성전자 주가에는 저는 뭐 개인적으로 긍정적이다. 큰 돌발 변수만 없다면 개인적으로 긍정적이라고 보고요. 만약에 하나 저거 혹시나 또 말 나온 김에 또 뭐 최근에 뭐 보고서나 이렇게 보면 또 모건 스탠리가 뭐 또 하반기에 뭐, 뭐 십오 퍼센트 빠지느니 어쩌느니 뭐 이야기 하던데, 어쨌든 만약에 미국 증시가 영향을 받고 급락을 한다면 삼성전자가 만약에 그렇게 해서 또 한 차례 급락이 온다면은 그때는 바로 V자 반등 온다고 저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자, 아이폰 꺾을 수 있을까? 애플의 전략 스마트폰 아이폰 십삼, 예, 십사 일 날 베일을 벗죠. 예, 뭐 근데 뭐, 뭐 사양하고 이런 거는 우리가 뭐 이미 다 아는 거고, 아이폰 시리즈 최초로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죠. 예, 노치 크기를 주기, 줄이고 약점을 대거 보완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나오는데, 이제 아이폰 십삼이 나오는데 관건은 뭐냐면 우리 삼성전자가 이번에 어, 그전에는 갤럭시 노트 시리즈로 했죠. 노트 시리즈가 하반기에 나오고 S 시리즈가 상반기에 나와서 나오면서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했는데, 어, 이번에는 노트 시리즈 대신에 삼성전자의 삼 세대 폴더블 접는 스마트폰 갤럭시 Z 시리즈하고 한판 승부를 벌일 예정입니다. 예. 안정을 내세운 애플, 그 다음에 혁신으로 무장한 삼성전자 대결인 셈인데요. 사실상, 사실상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그 아직까지는 저는 아직까지는 좀 약하다 생각은 해요. 제가 그 인정할 건 제가 인정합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는 아, 좀, 좀 그래도 애플 모르겠어요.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아직까지는 애플에 부딪혀 가지고 우리가 뭐 점유율을 더 올리고 개수가 더 많이 판매하고 그렇게 되려면 일억 한 삼천만 대, 일억 사천만 대를 팔아야 되는데, 어, 저는 이제 일억대까지도 장기적으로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여기서 이 싸움에서 삼성전자가 가능성만 보여줘도, 가능성만 보여줘도 저는 이긴, 이긴 싸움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뭐 지금 아이폰 십삼 이게 거의 주력이지만 삼성전자는 또 S 시리즈 지금 한 십이월 달에 또 나오지 않습니까? 뭐 A도 있고 J도 있고 뭐 많잖아요. 그래서, 어, 요 폴더블이 아이폰 십삼하고 싸워서 어느 정도만 해줘도 저는 상당히 잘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국 시간으로 구월 십사일 오전 열 시에 온라인을 통해서 진행됩니다. 애플의 어, 플래그십 모델 아이폰 십삼을 공개하는데요. 어, 스마트워치인 애플워치 시리즈 칠, 무선 이어폰 에어팟 쓰리 같이 신제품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뭐 워치 세븐은 그렇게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에어팟, 에어팟 쓰리도 뭐 크게 그렇게 뭐 변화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스마트폰은 애플하고 삼성, 삼성하고 애플의 사실 숙명을 건 라이벌전이죠. 삼성전자는 애플의 아이폰 십삼이 나오기 전에 전 단계 한 달 전에 폴더블을 내놓고, 또 그 이후에 십이월 달 한 두세 달 후에 이제 S 시리즈를 내놓고 이제 거의 샌드위치로 해서 그냥 잡겠다는 그런, 그런 계산인데요. 어, 어쨌든 지금 애플의 플래그십 모델인 아이폰의 경쟁 모델은 삼성전자의 하반기 전략 스마트폰 갤럭시 노트 시리즈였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어, 갤럭시 Z 시리즈 뭐 바 형태의 스마트폰 대 폴더블 스마트폰의 첫 정면 대결로 어, 왔는데요. 지금 어쨌든 갤럭시 Z 시리즈도 분위기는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칠 일 만에 전 세계적으로 칠천, 어, 천만 대 정도가 팔리고, 뭐 지금 뭐 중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의 그 무덤이었다고 하는, 하-, 했는데, 뭐 완전히 뭐 시판만 하면은 다 완전 매진 사례를 지금 내고 있고, 지금 어쨌든 삼성전자 지금 폴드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아직 그 분위기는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다음 주에 아이폰 십삼이 나오면 이 분위기가 꺾일 건지 아니면은 계속 갈 수 있을지, 이제 그게 아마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사람들 같은 경우도 예전처럼 막 아이폰에 막 이렇게 하기보다는 어, 지금 갤럭시 폴드 쓰리에 대한 그런 아직까지, 근데 이런 건 있겠죠. 어, 폴드 쓰리도 잘 나왔는데, 어, 아이폰 십삼도 괜찮고, 그래서 조금 이제 폴드 쓰리를 아직 못 사신 중국 쪽이나 다른 쪽에서는 한번 고민을 조금 그래도 한번 물건 한번 보고 생각할까 하는 그런 고민을 아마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신차 같은 경우에도 신차 나오고 막 이러면은 일단 사전 계약을 걸든 뭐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일단은 우리가 차를 일단 실물을 보고 아마 고민을 하잖아요. 지금 최근에 뭐 캐스퍼 현대에서 나온 경차 지금 뭐 좀 난리 났던데, 그것도 실물을 보고 뭐 고민을 사람들 많이 하듯이, 요 폰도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 어, 아이폰 십삼을 넘어서기는 힘들 거예요. 폴더블 수요가 아직까지는 이 바 타입의, 어, 스마트폰을 넘어서기 아직까지 시기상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유의미한 가능성을 보여주기에는 충분하다라고 어떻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애플의 신형 플래그십 폰인 아이폰 십삼 같은 경우에 전작하고 디자인은 거의 동일해요. 화면 상단의 노치가 조금 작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쨌든, 어, 뭐 새로운 칩셋 뭐 들어가죠. 그 상당히 지금 좋죠. 애플 거 에이 십오 새로운 칩셋 들어가고, 그 이미지 센서 향상됐고, 그 다음에 전문가용 비디오 촬영 옵션도 들어갔고, 이제 배터리 용량도 더 커졌어요. 뭐 어쨌든 디자인에 대해서는 큰 변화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성능 향상은 그래도 많이 보여줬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어, 우리 폰도 뭐 삼성 갤럭시 Z 플립도 충분히 이번에는 한번 쌓아볼 만하다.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자, 삼성전자가 최근에, 어, 이억 화소를 내놨죠. 이억 화소. 이억 화소면 지금 경쟁사의 소니가 아직 일억 화소가 안 나왔기 때문에 삼성전자 지금 대단한데요. 아, 사람의 눈이, 여러분, 사람의 눈이 한 오억 화소 정도 돼요. 오억. 그래서 우리가 인류가, 어, 이걸 오억 화소를 넘, 넘냐 안 넘냐를 이제 이야기를 많이 뭐 아마 힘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십 년 안에 힘들다 뭐 그런 말이 나왔는데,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억 칠천육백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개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에서는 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억 칠천육백만 화소의 카메라 센서를 출시하는데, 다만 이 센서는 어, 스마트폰이 아니라 자동차 부문에서 아마 사용한다. 이게 픽셀 크기가 아마 안 맞을 거예요. 제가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직까지. 왜냐하면 픽셀 크기가 스마트폰 되게 더 얇아져야 되는데 픽셀 크기가 오억 칠천육백만 화소 하면서 크기 때문에 아마 자동차는 요걸 자율주행차 이런 쪽으로 많이 가겠죠. 아마 자율주행차 이런 쪽에 카메라 센서가 거의 인간의 눈 수준을 넘어서는 오억 칠천육백만 화소로 가버리면 아마 고해상도 센서를 통해서 들어오는 이미지, 뭐 동영상 처리 이런 걸 위해서 아마 자동차 쪽에 아, 이천이십오 년 되면은 자율주행차가 지금보다 훨씬 많이 아마 시-, 시장이 열려 있을, 있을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호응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아무튼 요번 우리가 지금, 음, 아이폰 십삼 흥행을 보는 것도 우리가 어떤 상황으로 가, 가는 것도 우리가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근데 그거 한번 보시고, 이미지 센서도 또 조만간에 좋은 소식, 일 년에 아마 계속 계속 좋은 소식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한번 다음 주 우리 관전 포인트로 한번 지켜봅시다. 여러분, 아이폰 십삼 분위기 어떻게 되는지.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